안녕하세요. 피부호흡건강법 송현희 원장입니다. 어, 두드러기가 여러 일 동안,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계속 피부에 발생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혀가 부풀어 오르거나 입술이 부풀어 오르거나 얼굴이 붓거나 뭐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어, 이런 걸 보통 우리 맥관부종이나 혈관부종이라고 말합니다. 두드러기란 어, 어떤 반응, 면역 반응들이, 이상 과민 면역 반응들이 발생하는데 그로 인해 히스타민이 분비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확장되고 그로 인해 피부에 부풀어 오름이나 가려움 증상, 뭐 붉게 올라오는 증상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맥관부종, 혈관부종이란 이러한 반응들이 이제 피하에 있는 점막층에서 발생하여서 그로 인해 어, 혈관의 투과성이 증가되고 부풀어, 그러니까 부어오르는 부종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맥관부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맥관부종은 간혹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기도에 있는 점막이 이제 부어올라서 호흡곤란까지도 초래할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가볍게 그냥 여길 만한 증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보통 우리가 맥관부종, 혈관부종 증상이 나타났을 때 치료법은 기본적인 두드러기 치료법과 비슷합니다. 어, 증상이 발생할 즈음에 뭐 아니면 증상이 발생한 후에 항히스타민제를 복용을 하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어, 부풀어 오르는 증상을 이제 소실시키고 뭐 어, 느낌이 있을 때 약을 자꾸 먹어가면서 이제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어, 이런 맥관부종 증상이 그냥 한 번 발생한 증상이시라면 혹은 어, 어떤 환경에 노출되어서 그냥 급성적으로 발생하신 증상이시라면 급성 두드러기와 마찬가지로 그냥 항히스타민제 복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어, 조금 휴식을 취해 주시면 그냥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그렇게 어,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되지만 어, 만약 두드러기 반응이 여러 수주 이상 수개월 동안 지속되다가 이 반응들이 입술이 붓거나 혀가 부풀어 오는 반응이 나타났다면 어, 그냥 항히스타민제로 증상을 제어하기 위한 치료보다는 조금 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치료란 어, 증상 제어 플러스 어, 면역력 회복을 통한 이상 면역 반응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피부 건강법을 통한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 만약 어, 어느 날 갑자기 뭐 혀가 붓거나 입술이 부풀어 올랐는데 그냥 한 번 일어난 반응이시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보통 약국에서 살 수 있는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했는데 복용하고 진정이 되고 어, 다시 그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면 어, 그냥 관리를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만약 이런 반응들이 내가 두드러기 반응이 여러 해 동안 여러 일 동안 이제 일어난 후에 나타난 반응이라면 어, 피부 건강법을 통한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